존경하는 이은재 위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강남병의 이은재 의원입니다. 총장님, 그 총장님의 임기가 2년 임기의 취지는 살아있는 권력으로부터의 독립, 즉 수사에 있어 정치적인 중립성과 독립성을 보장하기 위해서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또 검찰총장 임명장을 받는 자리에서 대통령은 권력 눈치 보지 마라 라고 했는데 조국에 대한 수사가 대통령의 이러한 당부의 말씀을 거역한 거라고 보십니까?
저희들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어떠한 수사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한다. 네, 그러시죠. 자, 그런데 총장님, 조국 사태 이후에 여권 일각과 이른바 조빠라는 지지층 사이에서는 윤석열 동반 퇴진을 주장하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언론 보도를 통해서 봤습니다.
네, 저 파워포인트를 쭉 한번 봐주시고요. 저들의 주장처럼 조국 사태를 책임지는 총장 자리에서 그러면 물러나실 겁니까?
저는 뭐 저에게 부여된 그 일에 대해서 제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충실히 할 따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적을 향한 칼을 휘두를 때 국민 영웅으로 추앙을 하다가 살아있는 권력, 조국을 수사하니까 망고 역적으로 심지어는 뭐라고 표현까지 하느냐면 검찰 춘장이란 놀림까지 받게 됐습니다. 조작된 여론과 동원된 군중을 이용해서 국가의 검찰권을 조롱하는 것에 대해서 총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들은 좌고우면하지 않고 어떠한 사건이든지 원칙대로 처리해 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정경심 소환 조사 관련해서 좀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그 정경심에 대한 소환 조사가 몇 차례나 이루어졌습니까?
6회 있었던 것으로 보고받았습니다.
네, 그런데 그 어제 아침에 뭐 많이 보도가 됐던데요. MRI 검사 등을 통해서 뇌종양과 뇌경색 판정을 받았다고 하는데 어제 소환 조사를 받으면서 진단서 제출했습니까?
아직 확인하지 못해봤습니다.
확인이 안 됐습니까?
아마 수사팀은 알고 있을 텐데, 네네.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그러면 지금 확인이 안 되셨다고 그러니까 검찰은 이 피의자 정경심에 대한 건강 상태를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네.
그러면 예를 들면 조사를 받을 수 없을 정도로 건강 문제가 심각합니까?
글쎄 뭐, 피의자의 어떤 이것도 다 수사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뭐 전부 보고받는 건 아니지만 제가 또 알고 있는 거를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근데 아침에 이제 언론마다 다 나왔습니다.
네.
정경심이 검찰에 제출한 서류가 진단서가 아니고 입원 증명서고, 그다음에 진료과 역시 신경외과 혹은 신경과가 아닌 정형외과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맞죠?
네, 하여튼 저도 언론을 통해서 보고받기로는 건강이 안 좋다는 그 얘기를 하니까 진단서라든지 뭐 필요한 의료 자료를 좀 제출하라고 요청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더구나 그 해당 증명서에는 발행 의사 성명, 의사 면허번호 이런 것은 물론 의료기관 직인조차가 없다고 합니다. 객관적인 증명 자료로 과연 이게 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수사팀이 관할하는 사항이라 하여튼 좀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의료 자료를 요청을 한 것으로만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이제 추가 증명 자료를 요청을 하신 거죠, 총장님?
그래서 추가인지 아니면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통상 피의자나 참고인이 건강 문제로 조사받기가 어렵다, 이런 주장을 할 때는 진단서라든가 필요한 의료 자료를 제출하도록 해서 상당히 신빙성이 있으면은 이런 거를 받아들이고 또 조금 더 확인해야 될 게 있으면은 아마 그 병원이나 의사에게 뭐 전화 문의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확인을 해서 그런 것을 절차에 반영하는 것이 저희들 업무의 관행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동생 조고는 허리 디스크를 이유로 들어서 영장 실질 심사를 미루려고 그러다가 강제 구인된 바 있죠. 그리고 병원에서는 수술을 받을 필요가 없고 거동에도 전혀 지장이 없는 상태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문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이 검찰은 정경심 건강 상태를 감안하더라도 언제쯤 수사를 마무리하고 신병 처리하실 예정이십니까?
글쎄 아직 진행 과정을 조금 조금씩 보고는 받지만 아직 종합적인 그런 보고는 받지 못했고요. 또 수사 상황을 지금 수사 계획 이런 것들은 좀 말씀드리기 좀 어려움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한 수사, 빠른 수사 좀 부탁드립니다.
예, 1분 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니까 일점. 다음에는 그 검찰을 조롱하는 유시민에 대해서 한번 질의드리겠습니다. 이 조국에 대한 수사를 반대하는 좌파들은 검찰이 조국 가족을 도륙했다. 또 조국 가족을 살해했다. 이런 등의 극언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 정점에 자칭 언론인 유시민이 있는 것은 아시죠?
글쎄 뭐 일부 언론을 통해서 뭐 보고는 있지만 그분이 뭐 정점에 있으신지 아니면 자신의 그 입장을 그냥 자유롭게 표현을 하는 건지 제가 그거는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자칭 언론인 유시민은 취재란 명분으로 동양대 총장에 대해서 위증을 교사하고 검찰의 압수물 조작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조국 일가를 수사하는 검찰과 윤 총장에 대해서 총칼만 안 든 위헌적 쿠데타다. 또 검찰의 난이라고 주장한 사실 알고 계시죠?
언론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네. 급기야 심지어는 KBS 여기자를 성희롱하면서까지 검찰을 조롱했는데 이 조국 일가를 두둔하기 위해서 스스럼 없이 검찰을 조롱하는 궤변을 일삼으면서 성희롱 방송까지 하는 자칭 언론인 유시민의 수사는 어찌해야 합니까? 지금 고발되어 있죠? 끝날 겁니다. 다 끝났습니다. 네. 네. 고소고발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시겠습니까?
뭐 고발 사건이니까 저희가 원칙대로 절차에 따라서 수사를 하겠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